반갑습니다. 장재환입니다. 저희가 이번 시간에 같이 볼 종목은 휴림로봇이고요. 휴림로봇이 또 조금씩 상승을 하고 있는데 휴림로봇에 대한 제가 좀 긍정적인 레포터를 조금 가지고 왔습니다. 아, 제가 매수 라인 드렸던 곳에 결국 내려왔죠. 아, 지금부터 좀 살살 잡아가시면 되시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런 뭐 여지껏 없었던, 어때요? 거래량 패턴이 나왔다는 거죠. 그래서 올리고 눌리고 올리고 눌렸어요. 이런 얘기는 뭐냐면 얘네들이 결국에 이 빈 공간 있죠. 이런 갭 떨어졌던 자리들을 매집을 했다는 증거고, 여기서부터가 살살 사가게 되면은 내년에 다시 한번 로봇 테마주가 돌 겁니다. 아, 그래서 올라갈 수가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반드시 인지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휴림로봇 레포터 같이 보면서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는 산업의 이제 선도주자로 역할을 좀 하고 있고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얘네들이 또 에이아이 로봇 산업의 선도주자다. 그래서 산업용 지능형 로봇을 아, 개발을 핵심, 핵심적으로 하고 있다라고 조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어, 저랑 같이 볼 것은 여섯 가지 정도예요. 그래서 기업의 개요를 볼 거고요. 수급의 동향과 주요 이슈, 기술 혁신, 그 다음에 시장 전망과 투자 포인트 총 여섯 개 체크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는 산업용 지능형 로봇 전문 기업이고요. 휴림로봇은 지능형 로봇 개발을 생산하는 기업으로 에이아이, 아이오티와의 기술을 접목해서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다. 사업이 다각화된 전략을 펼치고 있는데, 그 이큐셀에 대한 인수 얘기가 굉장히 핫하죠. 그래서 이큐셀 인세를, 인수를 통해서 이차 전지 및 에이아이 제, 제조 기술을 확보해서 로봇 산업으로 넘어가는 에너지 분야로 사업을 확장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 얘기가 뭐냐면 로봇 분야도 하고 있지만 얘네들은 에너지 분야도 한다는 거 우리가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됩니다. 특히 중요한 거는 아, 친환경 에너지 분야를 한다는 것까지 같이 별표 하나 쳐주시고 관심 종목에 넣어주시면 좋아요. 자, 최근 주요 성과를 좀 보겠습니다. 에이아이 기반 물류 및 의료 로봇에 대한 시장 진출을 공식화하고 있고요. 정부의 에이아이 로봇 산업의 지역 정책에 힘입어서 기술력과 시장 점유율을 확대해 나가고 있다는 것까지 반드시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기관 및 외국인에 대한 수급 동향을 보겠습니다. 외국인의 투자세로 활발한 매수세를 이어가고 있다. 그래서 이십사 년 십일월 십삼일에는 오십사만 육십일, 오십, 오십사만 육십일만 주가 오십사만 주 정도죠. 오십사, 오십사만 주, 아, 죄송해요. 오십사만 주가 투자됐고, 아, 에이아이 로봇의 전망인, 아, 주요 매수 요인이 분석되고 있다. 자, 기관 투자자들의 신중한 접근이 필요해 보이고요. 이십사 년도에는 팔월 순매도의 경향을 보였으나 최근 휴림 로봇의 사업 확장으로 인해서 기관 매수가, 어, 추, 기관 매수세가 계속 재개되고 있는, 어, 상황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최근에 있었던 뉴스들을 좀 볼게요.
자, 이큐셀의 최대 주주로 증, 등극을 했죠. 이십사 년 십일월 십삼일에 이큐셀의 지분 사십육 퍼센트를 확보하면서 최대 주주로 증, 등극을 했고, 이를 통해서 이 차 전지 및 에이아이 제조 기술을 확보하면서 다각화된, 아, 추진을 해나가고 있다. 이는 기존의 로봇 기술과의 융합을 통해서 새로운, 아, 시장을 개척해 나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정부의 에이아이 산업에 대한 지원 정책이 또 중요한데, 아, 요즘 좀 시끄럽죠. 뭐 계엄령이다 뭐다 해서 좀 시끄럽지만, 저희가 또 이제 계엄령이 이제 잘 끝나고 탄핵이 잘 마무리되게 된다고 하면은, 아, 시월부터 정부는 또 이제 지원을 할 건데, 이십오 년도에도 이런 발표들이 또 있습니다. 뭐 삼월, 유월 뭐 이런 식으로 발표들이 있는데, 이런 거는 제가 텔레방에서 다 공유를 드리고 있죠. 그래서 미래의 성장 동원력이 육성하기 위한 정책이 발표되고 있다. 이로 인해서 휴림 로봇의 주가가 등장하는 등 긍정적인 영향을 받았으며, 아, 기술력 및 시장에 대한 점유율이 확대되고 유리한 환경을 조성하고 있다는 거를 반드시 체크하고 가셔야 됩니다. 자, 정부 지원에 대한 정책이 또 중요한 얘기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정부의 에이아이 산업 지원 정책의 발표와 그 영향을 좀 보겠습니다. 휴림 로봇의 주가는 정부 정책의 발표 이후 좀 상승을 많이 했었고요. 그때 앞에서 그 상한가봉 나왔던 거죠. 그래서 에이아이 로봇의 산업의 육성을 위한 정부의 아, 적극적인 지원이 있다. 그래서 정부는 에이아이 로봇을 미래의 성장 동원력으로 지정하고 다양한 지원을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이 다양한 기술력과 시장에 대한 확대로 긍정적인 영향으로 미칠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 자, 저희가 네 가지 좀 키포인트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에이아이 기술을 그 접목한 로봇입니다. 먼저 이 물류에 대한 로봇이 좀 개발이 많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휴림 로봇뿐만 아니라 다양한 다른 이제 산업들에서도 계속해서 물류에 대한 인건비를 어떻게 줄일까, 어떻게 이십사 시간 일할까, 사람은 쉬어야 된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 집중적으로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고, 그다음에 의료 서비스에 대한 시장 진출이죠. 그래서 사실 저희가 애플워치만 껴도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그 의료 분야에 대한, 아, 에이아이 그 서비스 로봇에 대한 개발을 추진 중에 있고, 정밀한 동작과 환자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의료진의 로봇 그 보조하는 로봇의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다. 자, 자체에 대한 제어 기술에 대한 적용입니다. 그래서 휴림 로봇의 핵심 경쟁력인 자체 기술 제어의 에이아이 서비스로 로봇에 적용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로봇과 성능이 안정적으로 높아가지고, 이게 높다 보면 또 어디로 진출이 돼요? 그쵸, 글로벌적으로 확장이 된다. 그래서 해외 시장 진출을 위한 전략을 수립하고 있고요. 글로벌 파트너십과 구축과 현지화에 대한 전략을 통해서 국제 경쟁력을 강화해 나가고 있다라고 판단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시장 경쟁력에 대한 분석을 조금 해볼게요. 자, 에이아이와 아이오티에 대한 융합 기술인데, 휴림 로봇은 에이아이와 아이오티에 대한 로봇 기술의 시스템을 접목해서 고도화된 지능형 로봇을 이미 개발을 하-, 했습니다. 그래서 이를 통해서 산업용 서비스용 로봇이 시장에 기술적으로 우위를 확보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이게 뭐냐면, 여러분 영화 중에 아이로봇이란 영화 아시죠?
그러니까 진짜로 이제 이렇게 로보트들이 우리 집에서 일해주는 날, 혹은 이 로보트들이 서빙하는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거를 반드시 체크하셔야 됩니다. 자, 차별화된 로봇 솔루션입니다. 자체 개발의 제어의 에이아이 알고리즘을 바탕으로 고객형 로봇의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고, 이는 경쟁사 대비 휴림 로봇의 어, 핵심 경쟁력으로 작용을 하고 있다. 그래서 글로벌에 대한 진출 가능성 열어두고요. 정부 정책에 대한 수혜가 가장 중요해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어, 또 경기를 또 얘기하면은 많이 마음이 좀 무거워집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렇다고 하더라도 아, 이런 미래에 대한 전망이 있는 종목들은 반드시 섹터 체크하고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는 이천삼십 년까지 이십 퍼센트 정도의 성장을 예상하고 있고요. 이수키, 그 이큐셀에 대한 인수를 통해서, 어, 신성장에 대한 동력을 확보하고 있다. 이, 그 이큐셀에 대한 이 차 전지와 에이아이 자율 제조의 기술을 확보해 가고 있습니다. 이 이큐셀을 인수한 이유도요, 그냥 뭐 막 이 기업이 망해가니까 인수를 한 게 아니라요, 여기서 대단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건 저희 텔레방에 레포트로 제가 공유해 드렸고요. 자, 로봇 산업과 에너지 솔루션 분야의 시너지 효과를 창출할 것으로 기대가 된다. 그래서 서비스 로봇에 대한 시장에 대한 확대와 글로벌 시장에 대한 진출 가능성, 그리고 정부 지원에 대한 정책 활용이 있다. 그리고 투자 포인트 네 가지 살펴보면요. 시장에 대한 성장성과 사업의 다각화, 기술력에 대한 경쟁력, 정부 정책 수혜까지 가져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리스크의 요인은 뭐 다른 뭐 기업들은 비슷하니까 좀 패스를 하고요. 결론 내리면서 차트 보면서 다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자, 결론 및 투자 전략을 보시게 되면 휴림로봇은 에이아이와 아이오티 기반의 로봇으로 이제 이 차 전지 사업의 확장을 통해서 미래 성장 기업을 높이고 있습니다. 네, 정부 에이아이와 로봇 산업의 육성 정책과 외국인 투자자의 유입이 중장기적으로 성장을 뒷받침할 것이다. 특히 이큐셀의 이 차 전지와 에이아이 자율, 자율제조 기술 확보를 통해서 새로운, 어, 동원력으로 성장할 수 있다는 것까지 반드시 체크를 해주셔야 되고요. 자, 산업의 동향과 기업의 실적 지속, 실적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면서 뭐 신중하게 접근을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가 되는데, 제가 요거 보면서 같이 이야기 드릴게요. 자, 일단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시세가, 어, 이십이 년도, 이십이 년도에 거의 오백 퍼센트가 올라갔죠. 오백 퍼센트가 올라간 이후에 내려오는데, 여러분들이 이거 체크하셔야 되는 게 그냥 내려가는 게 아닙니다. 매집을 하면서 내려왔던 종목입니다. 이런 종목들은요, 여기서 조금만 더 노력해서 뭔가를 만들잖아요. 아, 뭔가 만들기 시작하면은, 그러니까 이제 매집이죠. 아, 매집을 하면서 가장 핵심 가격 라인은 여기에요. 여러분들 천백팔십 원 돌파하면요, 이런 거는 점상 한 두 번 갈 수 있습니다. 아, 근데 지금 아직 한창 더 만들어야 됩니다. 올라왔다 내렸다 올라왔다 내렸다 하면서 만들어야 돼요. 주가의 파동이 있다고 얘기를 하잖아, 여러분들. 그래서 그런 점들 핵심 포인트 꼭 짚고 가셨으면 좋겠고, 지금 만들고 있는 중이에요. 아, 만들고 있는 중이다 라는 거. 그래서 이런 애들이 내려오면 오히려 thank you입니다. Thank you. 어, thank you 하면서 잡아야 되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얘, 일단 저희 회원분들은 다 매직 신호 화살표 가지고 계시죠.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화살표가 발생하게 되면, 아, 급등하는 종목들이, 아, 선출된다. 좋은 거는 휴림로봇은 내려왔는데 여기를 매집을 해놓고 뺀 거예요, 여러분들. 근데 그렇다고 깨진 것도 아니야. 크게 보면 여기까지도 내려와도 이상하지 않은 거니까. 근데 천백육십 원짜리 안 주고 지금 이제 여기서 노력해서 가려는 게 보여지죠. 이건 올라간다고 하면 사, 오십 퍼센트입니다. 손절하면 몇 프로예요, 여러분들? 일 점 오칠 퍼센트예요. 어, 안 할 이유가 없다. 그래서 여러분들 일단 이 텔레방에 들어오시게 되면은 저희 같은 경우에는 뭐 다 수익이 났죠. 어, 단타로 들어갔던 종목이, 어, 전부 다 수익이 났고, 오스파넷 제가 세 가지를 드렸어요. 오스파넷이랑 루닛을 드렸고, 어, 오스파넷 같은 경우에는 만 이백오십 원에 드렸네요. 오스, 아, 오파스넷이죠. 죄송해요. 오파스넷. 오파스넷이 만 이백오십 원. 만 이백오십 원. 자, 분봉으로 드렸으니까 이걸로 볼게요. 자, 만 이백오십 원. 자, 여기 거의 뭐 출발 직전에 드려버리죠. 아, 출발 직전에 드려버립니다. 자, 들어가자마자 십오 퍼센트 수익 나왔고요. 그 다음에 루닛을 드렸죠. 어, 루닛. 자, 루닛 같은 경우에는 얼마에 드렸냐? 육만 칠천팔백 원에 드렸네요. 육만 칠천팔백 원. 여기서 드렸네요. 여기서. 여기서. 보이시나요? 이게 여러분들이, 어, 주식을 너무 어렵게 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돌파했다고 사는 거는 바보고, 제가 여러 가지 것들을 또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 뒤에 영상 또 이벤트 참여 방법 있어요. 아, 이벤트 참여 방법 있으니까 끝까지 참고해서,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영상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의 계좌는 빨간색이십니까? 파란색이십니까? 자, 여러분들의 계좌를 빨간불로 바꿀 확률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장재환 대표입니다. 자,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주식, 주식을 하면서 많은 어려움들이 많이 있으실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일단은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고 싶은 거는, 일단 항상 정부의 정책이 가장 중요합니다. 어, 어떤 정보를 누가 더 잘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내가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되고 이 종목이 바로 올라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판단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저희는요, 이런 각 섹터별 대장주들을 아, 다 정리해 놓은 엑셀 파일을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페이스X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에는 지금 테슬라 자율주행, 에이아이 우주항공, 휴머노이드 로봇, 그다음에 주요 정책 같은 경우에는요, 비트코인, 전쟁 이슈, 원전 관련주, 드론. 드론도 지금 전쟁에 굉장히 많이 쓰이고 있죠. 그리고 우크라이나 관련주, 그다음에 조선 해양주, 이제 트럼프가 이야기를 했죠. 해양주에 관해서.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항상 매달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드리고 있고, 아, 제일 중요한 거는 저는 이 화살표와 세력선 검색기, 그리고 이 전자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왜 그런 거냐면, 여러분들이 아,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쉽게 자동차를 타고 가는데 내비게이션 없이 가면 힘들어요, 안 힘들어요? 힘이 든단 말이에요. 아, 그때 필요한 게 이 화살표입니다. 그러니까 화살표가 떴다 했다 라고 해서 사는 게 아니라요. 그 화살표가 아, 지금 세력들이 개입돼 있어, 주목해봐, 지금 이 주가에 여기 세력들이 들어왔어 라는 위치를 알려주고요. 이 세력선은요, 여러분들이 가는 그런 도로예요. 도로. 아, 도로. 아, 지금부터는 상승 도로로 갈 거야. 아, 지금부터는 하방 도로로 갈 거야 라는 거를 이 세력선으로 미리 알려줍니다. 그리고 검색기는 어떤 역할을 하냐면 마치 깜빡이 같은 겁니다. 여러분들 깜빡이. 그러니까 깜빡이, 그러니까 요 검색기에 포착이 되면요, 바로 사는 게 아니라 이 종목을 보고 아, 화살표가 떠 있어? 아, 세력선을 돌파했어? 만 보시면 돼요. 근데 우리가 이렇게 간단하게 이 세 가지만으로는 끝낼 수가 없습니다. 그럼 뭐가 필요해요? 그쵸. 주가가 상승으로 가는 이유와 하방으로 가는 이유, 그리고 세력들에 대한 패턴이, 패턴 이야기들이 조금 필요해요. 그거를 제 전자책에 담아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식을 이제 화살표나 세력선 같은 경우 이렇게 수식으로 제공을 해드리고, 지금 요 전자책 한 번만 읽어보시잖아요. 여러분들이 주식세계가 신세계가 열릴 겁니다. 그럼 요런 것들을 유료로 파는 게 아니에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자, 유료가 절대 아닙니다. 자, 보시면은 요 번호 있죠? 이 번호에다가요, 음, 제가 요 남겨드렸죠. 장재환의 사 종 세트 무료 지급을 보내주시면요, 제가 무료로 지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동안 너무 막막한 매매만 해오셨던 분들은요, 요 번호로 문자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